1. 오늘 엄마는 밥을 드시지 않았다. 오늘은 엄마가 밥을 안 드셨다. 숟가락을 들었다가 내려놓기를 몇 번이나 반복하셨다. 먹으라는 말도 안 먹어도 된다는 말도 못하겠어서 그냥 옆에 앉아 같이 시간을 보냈다. 아무 일도 안 한 것 같지만 그 시간이 오늘의 전부였다. 화낼 수도 달랠 수도 없는 순간. 요양보호사로 일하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배웠지만 이럴 때 어떻게 마음을 쓰는지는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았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같이 앉아 있는 걸로 버텼다. 요양보호사 딸도 쉬고 싶다. 사람들은 내가 요양보호사라서 강할 거라고 생각한다. 늘 참고 늘 괜찮고 늘 버틸 거라고. 하지만 오늘은 정말 쉬고 싶었다. 하루라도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. 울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엄마 앞에서는 울면 안 된다고 늘 생각했다. 불안해 하실까봐, 마음 약해지실까봐. 그런데 오늘은 눈물이 그냥 나와버렸다.
왜 울어?
엄마가 물으셨다. 왜 우냐고. 그 말이 내 마음을 더 아프게 했다. 설명할 수도 없고 숨길 수도 없었다. 부모 돌봄은 배울 수 없다. 부모를 돌보는 일은 누가 가르쳐 주지 않는다. 어떻게 말해야 덜 아픈지, 어디까지 참아야 하는지 다 혼자 겪어보며 알게 된다. 오늘도 또 하나를 배웠다. 효도라는 말이 무거운 날, 사람들은 쉽게 말한다. 효도라고. 하지만 오늘은 그 말이 너무 무거웠다. 나는 효도를 하고 있는 건지, 그냥 버티고 있는 건지 구분이 되지 않았다. 부모 돌봄엔 퇴근이 없다. 회사에 다닐 때는 퇴근이라는 게 있었다. 하지만 부모 돌봄에는 퇴근이 없다. 불 꺼진 방에 혼자 앉아 그 생각만 했다. 오늘도 나는 퇴근하지 못했다. 오늘 조금 짜증을 냈다. 그게 하루 종일 마음에 남았다. 잘해줘도 부족한데 왜 그랬을까? 그 생각이 잠들기 전까지 나를 따라왔다. 오늘 하루 아무 일도 안 한 것 같지만 사실은 숨 돌릴 틈도 없었다. 이 수고를 알아주는 사람은 없다. 그래도 괜찮다.
저의 이 기록이 힘이 되길 응원하시면 좋아요 부드려요.